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팔월 십구일 오후 다섯 시 BITCOIN 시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자보남이고요. 같이 한번 봐볼게요. 오늘도 업비트는 좀 빼고 보겠습니다. 어, 일단 비트맥스 상으로, 아니다. 비트파이, 비트스탬프 상으로 볼 건데 비트파이넥스를 봅시다. 아이고, 제가 차트를 중간중간 보긴 했는데 뭐 따로 드릴 게 없어, 따로 뭐라고 말씀드릴 게 없어서 안 드렸는데, 일단은 어, 돌파매매 얘기를 말씀드렸죠. 여기 너, 넘어가면 천오백을 넘어가면 돌파매매 시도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음, 일단 돌파매매 하신 분들은 어, 매우 좋은 성과가 있었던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음, 추가적으로 다른 연락 말씀을 안 드렸던 거는, 일단 저 위치에서 돌파매매 이외에는 나머지 뭐 할 수 있는 분, 분, 아, 뭐라, 말이 버벅거리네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제가 음, 뭘 말씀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저도 차트 흐름을 좀 보느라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어, 일단은 돌파를 했고, 돌파 매매 하신 분들은 어, 강하게 올라와서 현재는 이제 일봉상이죠. 일봉상의 저항 라인 때 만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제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일단은 말씀드렸죠. 네, 이 부분에서 돌파를 해서 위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다시 여기서 두드려 마느냐 두 개로 이제 나눠지겠습니다. 음, 이제 네 시간 봉상으로 좀 봐볼 건데요. 네 시간 봉상으로 보면은 이 위치가 이제 상승과 하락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라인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일단 강한 저항 라인이기도 하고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가 준다면 음, 추세가 다시 한번 전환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떻게 될까요? 이 라인을 일단, 일단은 지금 상태로는 조금 더 여력이 남아있어요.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만약에 돌파 매매를 하신 분들은 만 오백에서 돌파 매매를 하신 분들은 홀딩을 해볼 만한 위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위치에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왔을 경우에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이제 한번 봐봐야 되는데, 어, 네 시간 봉상으로는 더 이상 뭐 이평선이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지 않기 때문에 정배열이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 문제가 될 것도 없고, 이평선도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단 꺾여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이 그림에서 어떻게 여기를 어떻게 뚫고 올라가느냐, 그리고 어떤 형태로 내려오느냐가 이제 중요할 거예요. 그래서 그 형태를 보고 다음 이제 따, 내려가는 위치를 또 따라갈 수 있는 위치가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현재 위치에서 일단 조정이 올 테고, 여기서는 이 박스권 안이 되겠죠. 이제 만 오백이랑 만 칠백 사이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이던가 아니면 뚫고 올라가서 위에서 지지를 받으며 칠 일 이평선이 위로 올라오는 그림을 그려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음, 두 가지 가능성 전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일단 여기서 박스권이 만들어질 경우에는 만약에 추가 상승에 여력이 없을 경우에는 여기서 저항을 받고 아래로 내려오면서 아래쪽 천오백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삼고 다시 한번 위아래로 흔드는 그림을 그리면서 아래쪽으로 서서히 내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생각을 하신, 하신다면, 어, 이 부분에서는 일 차, 일 차적으로 익절을 하시고 돌파 매매 하신 분들도 일 차적으로 익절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물량을 홀딩하는 식으로 가시는 게 유리하지 않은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제가 텔레그램 알람이 계속 울리네요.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다른 거는 없어요. 일단은 뭐 여기서는 저희가 뭐 분석할 수 있는 부분이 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그 정도만 보고 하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이 조정 추세가 완전히 끝났다고 보기에는 아직 이르다고 할 수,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이 위에서 어떻게 움직이느냐, 만약에 여기서 뭐 가라앉지 않고 바로 위로 올라가주는 그림을 그려서 이십일 일 이평선 위로 올라가서 위에서 지지를 받고 탄력을 받으면 다시금 추가 상승 추세로 올라가면서 비트는 만 오천 대를 한번 노려, 만 천 대 이상이 아니고 만 이천 대까지도 한번 노려보지 않을까. 뭐 만약에 노린다면 <laughs> 아, 저희 팡팡이가 뒤에서 끙끙거리고 있어서 어, 만 천구백 라인까지도 어떻게 보면 가능할 수 있다. 여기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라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투자를 하신 분들은 여기서 일단 일 차적으로 반 털고 반은 본전에 거신 다음에 좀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자. 그래도 늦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어, 이후의 흐름은 이제 오늘 저녁이나 되면 이게 또 이제 상승이 한번 왔으니까 이거에 대한 조정 흐름이 나오겠죠. 조정 흐름을 보고 그 다음에 제가 오후에 한 열두 시나 한 시쯤 그때쯤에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 마치겠고요. 어, 네, 오늘은 좀 내용이 별로 없죠. 어제 내용에 대한 추가 내용 뿐이라서 일단 이제 여기, 여기까지 왔다. 여기서 이제 저항을 받았, 받았고 이 다음 그림은 함께 그, 봐가면서 결정을 해봐야 한다. 어, 어느 쪽으로 움직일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음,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번에 올랐던 힘에 비해서 아직까지 큰 힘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것이 강하게 상승할 것이다 라고 믿기보다는 일단은 일단 만나야 할 부분에 만났다. 그리고 조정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만약에 매수를 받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차라리 이평선, 아까 일봉상의 이평선이죠. 이평선 위로 완전히 올라간 다음에 받으시던가, 아니면 이 이평선이죠. 에스엠에이에서 에스엠에이 이 부분 돌파한 다음 만 팔백을 돌파한 이후에 사시는 게 낫지, 지금 위치에서 섣불리 잡았다가는 정말로 고점 헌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유의하셔야 합니다. 네, 그 정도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치는 꽤 강한 지지, 조정, 아, 저항 라인이다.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 지금 라인부터 여기까지 어, 만 팔백 라인까지는 좀 저항이 강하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잡는 것은 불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오늘 녹화는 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차보남이었습니다.